제가 아파트인데 재건축이 아니고 재개발이라고 했거든요. 재개발. 네, 안녕하세요. 소액으로 자산을 꾸는 손가네입니다. 어, 오늘은 꿀팁은 아닌데 힌트 정도? 힌트 정도? 여러분들께 드리고, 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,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어, 돈은 없는데 아파트를 사고 싶다, 그러신 분 있잖아요. 어, 제가 저도 솔직히 아파트가 아이들 있으니까 살고 싶긴 하거든요. 그렇지만 당장 이제 물건을 다 정리할 수 없으니까 어, 좋은 아파트로 갈 수는 없어요. 그러면 아파트는 가고 싶어요. 그냥 엘리베이터 있는 엘리베이터 있는 아, 그래도 아파트가 구조는 빌라보다는 나으니까 아파트로 가고 싶은데, 그 심리가 뭐냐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, 뭐 일단 주소에 주소에 아파트가 들어갔으면 하는 거고, 그게 있고, 또는 가치적인 측면에선 빌라보다는 그래도 아파트라고 하면 심리적인 안정감, 그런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리고 어, 투자 가치에서 그래도 아파트인데 좀 더 잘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어, 무조건적인 아파트를 선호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, 음, 그러면 이런 분들은 어떤 아파트를 선택을 하면 좋으냐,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. 나홀로 아파트를 선택하는 거예요. 나홀로 아파트. 나홀로 아파트, 그게 뭐가 좋은가요? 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는데, 그냥 나홀로 아파트가 아니고 재개발이 될 나홀로 아파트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. 재개발이 될. 그럼 그걸 어떻게 하냐? 어떻게 하냐? 지역 임장을 가야 되는 거죠. 지역 임장도 안 가고 지도만 보고서, 아 그래, 나홀로 아파트야. 어, 여기 용적률도 요즘엔 지도 보면 다 용적률이나 이런 거 나오니까 용적률 낮고 하니까 앞으로 재개발 될 거야. 땡, 틀린 거예요. 임장을 꼭 가셔야 됩니다. 임장. 왜 그러냐? 제가 아파트인데 재건축이 아니고 재개발이라고 했거든요. 재개발. 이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그 필지 안에서 아파트 건물을 부시고 다시 새로운 걸 짓는 거잖아요, 재건축은. 근데 이 재개발은 뭐냐면 이 아파트가 있고 그 필지, 그러니까 그 지역 블럭, 지역 블럭을 같이 묶어가지고 새로운 아파트로 만드는 거예요. 이게 재개발입니다. 쉽게 표현을 하면. 이렇게 될 아파트, 대단지 아파트가 될, 지금 나홀로지만, 그러면 지역 임장이 꼭 필수예요. 필수. 이거는 많이 가보면 잘 알게 돼요. 많이 가보면. 내가 지금, 제가 지금 여기서 어, 어떤 아파트, 나홀로 아파트지만 어떤 게 좋아요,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이 아파트하고 이 지역 블럭하고 상관관계를 봐야 되는 거예요. 상관관계. 이 아파트의 스펙도 봐야 되고 이 주변 지역의 스펙을 봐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지역 임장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. 지역 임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좀 부동산을 볼 줄 아시는 분들은, 아 그래, 이 아파트면은 나중에 여기하고 같이 재개발할 거야 라는 딱 느낌이 와요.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힌트를 드린다고 했잖아요. 힌트. 그래서 아파트가 관심 있으시다, 근데 나는 돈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많은 임장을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주소와 가치를 다 아우르는 그런 아파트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도움이 좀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제 일 대일 강의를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이런 마인드와 스킬을 다 알려드릴게요. 사실은 빌라를 볼 줄 알아야지 아파트도 잘 볼 수 있는 거예요. 아파트도. 소액으로 부자 되는 건 쉽지 않아요. 그렇지만 어, 이렇게 하나하나 밟아가면서 어, 지금 나홀로 아파트지만 나중에는 대단지 아파트, 아파트로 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키워져요. 저도 진짜 이천십구 년만 해도 저 진짜 돈 없었거든요. 돈 없었거든요. 근데 차츰차츰 빌라수를 늘려가고 자산을 일구어 가면서 보이는 거예요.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. 저는 솔직히 아파트 생활이 저한테 맞진 않아 가지고 단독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. 또는 어, 지방 이사를 가서 거기서 좀 아이들을 좀 자연 친화적으로 좀 키워볼까 그런 고민도 하고 있고, 이런 여유가 생기는 거라고요. 이런 여유가. 그래서 여러분들도 소액으로 자산을 불려가는 그런 손가네 식구가 됐으면 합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